미국 이민 당국의 단속으로 한국인 근로자 300명이 구금됐는데요. 석방 교섭이 마무리 단계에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오늘 방미길에 올라 관련 행정 절차를 매듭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지 시간 4일 미국 조지아주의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미 국토안보조사국과 이민세관 단속국이 실시한 합동 단속. 이 과정에서 한국인 300여 명이 체포돼 구금됐는데 이들에 대한 석방 교섭이 마무리됐습니다. 정부는 이들 근로자의 조기 귀국을 위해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방미에 나서 관련 행정 절차를 마무리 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행정적 절차가 끝나는 대로 귀국을 위한 전세기를 출발시킬 예정인데 조기중 워싱턴 총영사는 이르면 현지 시간 10일 우리 국민들이 전세기를 탈 수 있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은 국민들이 안전하게 돌아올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책임있게 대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피구금 국민들의 신속한 석방과 해당 투자 프로젝트의 안정적 이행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조화롭게 달성할 수 있도록 모든 대책을 실천력 있게 담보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아울러 향후 유사 사례 재발 방지를 위해 비자체계 개선을 추진하고 미 당국과 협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KTV 최영은입니다.